거기 고기를 안 팔지.
하늘 너무 예쁘다.
공항에. 그래서 어디?
저희 동영상이야?
어.
우리 이제 드디어 한국 인천공항으로 갑니다. 나가 푸켓으로.
푸켓으로.
하늘 진짜 예쁘다.
음. 남들은 이탈리아 찍고 프랑스를 가지만 우리는 태국을 갑니다.
저 이제 휴양을 해야 돼요.
돈을 이제 제대로 돈 쓰러 갑니다 이제.
너무 비싸. 한국에 지금 십만 원.
그러니까 이제 왕처럼 살 겁니다. 왕처럼.
하루에 지금 며칠 동안 몇백 쓴 것 같아.
그러니까 그래도 보통 천은 생각해야 돼.
그러니까.
근데 그 중에서 아까운 돈이 있습니다.
뭐.
오십 유로요.
어, 맞아. 오십 유로.
그거 좀 아깝습니다. 파티 피플 너무 예쁩니다.
일주일 중에 오늘이 제일 예쁜 것 같아, 하늘이. 그치?
넌 매일 예뻐.
알아. 거짓말이지.
아니야, 진짜야.